엠비씨 같은 경우에 네, 무려 네 꼭지. 네 꼭지면 여러분, 어, 아홉 시 뉴스가, 종합뉴스 같은 경우에 한 스무 꼭지 나갑니다. 그럼 네 꼭지면은 그게 몇 프로예요? 뉴스에. 상당 부분을 할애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게 가짜뉴스로 판명이 났으면 이게 가짜뉴스였다는 리포트가 하나 나가야 되고, 왜 이런 뉴스가 나갈 수밖에 없었는지를 반성하는 리포트가 하나 나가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엠비씨 대표이사나 임원진이 죄송하다는 말을 하는 게 나가야 되고, 다시는 이런 일을 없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다는 게 나가야 되는 거예요. 네 꼭지 정도.
근데 보통 사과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또 돈으로 했을 때가 진정성이 있는 겁니다.
당연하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미국 같은 나라는, 미국 같은 나라는 이제 뭐 언론사 기자를 구속하다든지 인신구속은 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런 가짜 뉴스를 하게 되면 징벌적 손배제가 있습니다. 거기는 돈으로 그냥 다스립니다. 그래서 회사 자체가 문을 닫거나, 또 씨비에스 뉴스도 그렇고 뭐 씨엔엔 최근도 그렇고 앵커들이 그냥 해고돼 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엄벌에 처하죠. 그래서 그걸 본 언론인들이 아이고 가짜뉴스는 절대 만들면 안 된다는 자각을 하게 되는 거죠. 대한민국은 지금 어떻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잖아요. 무슨 기자, PD, 뭐 아나운서들이 뭐, 뭐 천하의 벼슬, 벼슬입니까 이게? 그 특권의식을 내려놓아야 되는 거예요.
미국이나 영국에서 진실 보도를 한 언론인을 탄압하는 사례는 없습니다.
음, 그렇죠. 어, 진실 보도를 하는데 탄압할 수는 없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취재원이 누군가를 밝히라고 요구를 해도 그 언론인이 나는 취재원을 밝힐 수가 없다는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처럼 김만배 신학림의 허위 인터뷰 같은 걸 전제로 만든 가짜뉴스는 취재원을 보호한다는 권리조차도 보호받을 수 없는 거예요. 처음부터 가짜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하나 지금 계속 의아하게 생각하는 것은 KBS 수뇌부의 경우, 현 집행부의 경우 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이건 왜 그런 겁니까?
왜냐하면 자기들이 그 가짜뉴스에 가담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원래 먹은 놈은 말이 없잖아요. 어? 공범자, 공범자이니까 그 뉴스 리포트를 지금 저 외국에 특파원 나가 있는 그 기자가 했는데 그 기자가 취재해서 했겠어요? 위에서 시켜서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 기자가 그걸 한 십 년 넘은 중견 기자인데 그 몰랐겠어요? 알죠. 감, 직감적으로. 아, 이거는 지금 현재 확인을 안 되는데 위에서 시키니까 어, 눈치껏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걸 너무 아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뭐 이거는 뭐 저희들이 뭐 엄벌에 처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순간 그 기자가 반발할 거 아닙니까?
아이, 보도국장이 시켰잖아. 뭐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걸 무서워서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제가 볼 때는 그런 식으로 풀이가 됩니다.
앞으로 이 가짜뉴스 사태, 특히 이번 그 뉴스타파 건은 상당히 뭐 정치적, 역사적으로 아주 사회적으로 중범죄에 해당한다는 여론이 많은데 이게 어떻게 갈 것 같습니까?
어, 이건 지금 이제 검찰에서 수사를 하고 있고 하기 때문에 지금 뉴스타파에 대한 압수수색도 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이제 이걸 사전에 모의했다는 어떤 증거가 발견되면 이거는 진짜 중범죄에 해당될 수 있죠. 중범죄. 어떻게 보면 선거 업무를 방해한 것도 될 수가 있고, 그죠? 방송법을 위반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걸릴 거예요. 근데 거기서 아마도 지금 김, 어, 신학림 씨의 휴대폰이 지금 포렌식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누군가하고 통화를 했다. 그 작년 삼월 육일 전후로. 뭐 그게 김만배이든 또는 뉴스타파 기자든 뭐 대표이든 간에 모의한 어떤 흔적들이 나올 거란 말이죠. 그걸 이제 예의주시해서 봐야죠.
만약에 모의한 흔적이 나온다 그러면은 이 사태는 완전히 또 다른 국면으로 넘어가는 거네요.
그렇죠. 이거는 대선 사기단의 조직적인 범죄로 판명이 되는 거죠. 그럼 이것은 언론사 기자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고 전복시키려고 하는 전체주의 세력의 어, 조직적인 범죄 모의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제이티비씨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잘못했다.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이 이유는 뭡니까?
그 배경은 이제 그 당시 그 보도를 했던 제이티비씨 당시 봉모 기자가 이미 제이티비씨를 떠나서 뉴스타파에 취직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이티비씨 입장에서는 그 보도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게 훨씬 부담을 털어버리는 수가 되는 거죠. 어차피 그 보도를 한 봉 기자는 뉴스타파에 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한 것 같고, KBS, 엠비씨는 그 기자들이 다 안에 지금 아직 남아 있으니까 뭐 진정성 있게 사죄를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추론입니다만은 추측과 추론을 해보자면 당시 그 리포트를 했던 기자들의 반발도 지금 KBS나 엠비씨 수뇌부는 계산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걸까요?
아, 그게 그러니까 그 저도 뭐 리포트를 해보면요. 뭐 그런 거 있습니다. 기자가 다 취재해서 리포트를 할 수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돌아서면 리포트를 해야 되는데 일부 리포트에는 어, 야, 이거 뭐 어떤 신문에 이런 보도가 났는데 한번 확인해봐. 그러면 그 기자가 확인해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팩트가 확인이 된다. 이러면 오늘 아홉 시 뉴스 내야 되니까 말아. 이러면 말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뉴스들이 아주 뭐 우리 사회 주변에 있는 뭐 소소한 뭐 사건이라든지 또는 뭐 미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큰 문제가 될 리가 없잖아요. 뭐, 뭐 예를 들자면 뭐, 뭐 강아지를 몰고 가다가 사건이 난 게 사실 알고 보니까 고양이였다. 이런 건 문제가 되지 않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김만배 신학림의 지금 허위 인터뷰 사건은 대선 후보를 잘못 찍을 수 있는 그런 요인을 제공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중차대한 사건으로 볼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수사기관의 엄중한 수사 그리고 엄중한 처벌이 뒤따라야 되는 거죠.
만약에 이번 보도에 관련된 언론사들을 전부 문 닫게 한다. 그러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문 닫게 한다. 아, 저는 아마 뉴스타파에 대해서는 그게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KBS, 엠비씨 같은 경우는 그 보도에 관여한 제작 책임자, 제작 실무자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워야 된다고 봅니다.
책임이라는 거는 어디까지 지워야 됩니까?
지금 뭐 사규로 보면은 어, 그런 사례가 있어요. 검언유착 사건 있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권 때. 그 이동재 기자가 그래서 구속이 됐었잖아요.
채널에이?
채널에이. 뭐 한동훈 지금 현 법무장관이 하지도 않은 말을 마치 뭐 선거에 뭐 특정 정치인을 뭐 이렇게 잘못 이야기하는 그런 어떤 검언유착, 어, 형 제보를 현직 검사장이 기자에게 하고 그 기자는 그걸 받아서 확인도 하지 않고 그냥 떠들어버리는. 그래서 지금 다 사내에서는 징계를 받았어요. 그 기자들이. 그게 이제 사실 제가 우리 허성건 일노조 위원장하고 당시에 한 삼, 사 년 전입니까? 같이 그 대검에 저 중앙지검입니까? 고발장 내려갔었거든요. 그 이후로 한 삼 년이 걸렸어요. 결국 그 기자들이 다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보도를 잘못하면 언론 자유도 존중해 주지만은 언론 뭐 제작에 대한 책임성을 져야 된다는 선례를 남긴 겁니다.
회사에서 어, 구상권을 청구할 가능성은 있습니까?
가령 이제 명예훼손 혐의로 뭐 주로 명예훼손 혐의로 피소가 되면은 일억 오천에서 한 삼억 사이가 들어오거든요. 그럼 거기에 대한 구상권을 회사가 청구할 수 있죠. 예.
리포트한 기자에게 자 일단 그 어, 법원이 명령한 돈은 회사 돈으로 일단 내고 그 돈을 네 개인 돈으로 메꿔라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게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그게 큰 거죠. 그 조치가 내려지면 아주 골치 아픕니다.
왜 골치 아픕니까?
그 기자가 이제 월급에서 공제가 되니까. 예. 그런 조치가 병행되면은 기자 생활하기 힘들죠. 예.
이제 슬슬 저녁바람이 쌀쌀해지고 있는데 앞으로의 대응 방안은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일단 김희철 사장은 저희들 여기 국민들께서 다 이 힘을 실어 주셔가지고 김희철 사장은 몰아내는데 성공을 했는데, 이제 공영방송 정상화라는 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안에 있는 인적 쇄신도 해야 되고 프로그램의 어떤 그런 포맷이나 또 내용들도 많은 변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마 뼈를 깎는 그런 노력과 고통이 뒤따를 겁니다.
여기 여러분께서 성원해주고 계신데 단체로 파카 같은 거를 맞춰서 뭐 방송을 계속한다든가.
네, 그런 부분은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카 입기 전에 끝내겠다.
<laughs> 네, 뭐 그럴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 공영방송 정상화 투쟁은 이게 아주 쉽게, 사실 제가 뭐 전반전이 끝났다고 이야기했는데, 어, 이제 후반전이 더 힘든 거예요. 후반전이. 후반전에서, 어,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국민들하고 함께하는 겁니다. 그래야 공영방송은 정상화합니다.